산에 오니 새소리가 아름답습니다. 저도 저 새소리처럼 목소리는 좋지 않지만 찬양 한 장 불러보겠습니다. 내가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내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나의 연약함을 아시고 사랑으로 인도하시네. 누군가 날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날위해 기도하네. 아멘. 오늘 또 이렇게 멀리 산에 왔습니다. 항상 산에 오면 슈퍼마켓에 진열된 상품처럼 제일 좋은 건 심으로부터 시작해서 더덕, 도라지, 잔대, 지치 이런 좋은 약초가 진열장에 진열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주님께서 저에게 무엇을 주실지 또 기대됩니다. 아버님 바라옵기는 오늘 산행할 때 우리 일행들 안전하게 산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잔대
그러나 율법의 한 획이 떨어짐보다 천지가 없어짐이 쉬우리라.
싹대 5개짜리입니다.
무릇 자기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도 간음하며 무릇 버림당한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아버님 감사합니다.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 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
싹대가 5개짜리 더덕입니다. 주위에 이렇게 또 더덕이 또 있습니다. 아버님 감사합니다. 또 부지런히 한번 다녀보겠습니다.
제자들에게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였느니라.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잔대 싹대가 2개인데 실합니다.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아버님 감사합니다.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11째 해 셋째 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애굽의 바로 왕과 그 무리에게 이르기를,
내 큰 위엄을 누구에게 비하랴? 볼지어다. 앗수르 사람은 가지가 아름답고 그늘은 숲의 그늘 같으며 키가 크고 꼭대기가 구름에 닿은 레바논 백향목이었느니라.
꽃송이 버섯입니다. 좋은 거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님.
물들이 그것을 기르며 깊은 물이 그것을 자라게 하며 강들이 그 심어진 곳을 둘러 흐르며 둑의 물이 들의 모든 나무에까지 미치매 그것이 심어졌으나 번성하겠느냐?
자, 이제 또 열심히 한번 다녀보겠습니다.
동풍에 부딪힐 때에 아주 마르지 아니하겠느냐? 그 자라던 두둑에서 마르리라 하셨다 하라.
하수 싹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반역하는 족속에게 묻기를 너희가 이 비유를 깨닫지 못하겠느냐 하고 그들에게 말하기를 바벨론 왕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왕과 고관을 사로잡아 바벨론 자기에게로 끌어가고 그
하수 싹대가 좋고 잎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버님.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여기는 산딸기 슈퍼마켓입니다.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곳곳에 많이 있는 열매도 굵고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나무가 말랐나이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믿으라.
또 부지런히 한번 산행해 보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
도라지입니다. 싹대가 3개짜리입니다. 아버님 감사합니다. 좋은 거 주셔서 또 부지런히 한번 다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둘째 아들이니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더덕 싹대가 9개입니다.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대문 한번 기대해 봅니다.
다른 한 비유를 들으라. 한 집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거기에 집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열매 거둘 때가 가까움에 그 열매
아버님 감사합니다. 또 열심히 한번 다녀보겠습니다.